김동연 경기도지사가 민생경제 현장 투어의 아홉 번째 방문지로 동두천시를 찾아 미군 반환공여구역 개발에 대한 강력한 추진 의지를 표명했습니다. 김 지사는 지난 십육 일 동양대학교 동두천 캠퍼스에서 열린 간담회에서 미군 반환 공여구역을 경기 북부를 바꿀 게임체인저로 만들겠다고 선언하며 북부대개조 사업에 적극적인 추진을 강조했습니다.
두 번째 전향성입니다.
경기도는 향후 십 년간 삼천억 원 규모의 개발기금을 조성해 토지 매입비와 기반시설 조성비를 직접 지원하고 규제 완화와 세제 지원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
할 수 있는가 보자. 입법지원단을 구성 운영.
또한 케이티엑스 파주 연장과 지티엑스씨 동두천 연장 등 연계 철도망 구축을 강화하고 도로 신설 등 기반시설 확충을 통해 경기 북부의 접근성과 성장 잠재력을 높일 방침입니다.
보상이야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만 어, 아까 우리 시장님하고 시장님 전혀 다른
특히 이십 년 이상 장기 미반환 상태로 남아있는 공여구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입법지원단을 새로 구성해 실질적 보상과 지원 근거 마련을 위한 법령 재개정을 추진할 예정입니다.